팔라딘은 자카룸교의 무력단체이자 계급입니다. 방패를 신성시하며 아군에게는 축복을, 적에게는 파괴와 죽음으로 대하는 기사들입니다. 동부 대륙에 성공적으로 정착한 자카룸교는 서부 대륙에도 포교 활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선교사들을 파견합니다. 하지만 서부 대륙의 토착 몬스터들이나 강도 혹은 무력 집단에 의해 대부분 죽고 말았죠. 이에 자카룸 교단은 선교사들을 보호하기 위해 기사단을 육성하였으며 이들을 팔라딘이라고 불렀습니다. 디아블로 투의 배경이 되는 시점에 자카룸의 손이라 불리는 팔라딘 기사단 중 한 곳이 교단으로부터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부활한 악의 세력을 없애기 위한 종교 재판이었는데 목표가 되는 마을의 노인은 물론 가난아이까지 모조리 죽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명령에 따라 살육을 자행하던 팔라딘들은 점점 죄책감에 휩싸였습니다. 사실 교단이 이런 임무를 내린 이유는 자카룸교 자체가 메피스토에게 타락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내막을 알게 된 자카룸의 손 팔라딘들 중 일부는 대악마들과 싸울 것을 결의하며 서쪽에 자리를 잡았고, 게임에 등장하는 팔라딘은 자카룸의 손 기사단 단원 중 일원입니다. 외부에서 대악마들을 없애고 교단을 구원하기로 한 서부 원정의 팔라딘들과 교단 내부에서 타락과 맞서며 악마들과 싸워온 팔라딘들은 어느새 서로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칼끝을 겨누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가 이백 년 전 이미 교단의 타락을 예견한 성직자 아르칸이 사백삼십일 명의 팔라딘들을 교단의 미래를 찾을 방법을 구하라며 동방으로 출정시킨 비밀 결사대가 돌아왔으니 이들은 디아블로 쓰리에서 성전사가 됩니다. 결국 디아블로 투 이후에 팔라딘들은 서부 원정을 떠났던 성기사, 동방으로 떠났던 비밀결사단 성전사, 그리고 서부 원정의 성기사들 사이에서 사이비 교리를 내세운 기사단까지 생기게 되며 팔라딘들은 극심한 내부 분열을 겪게 됩니다. 참고로 처음 교단에 남아있던 팔라딘들은 타락하여 미치거나 서부 원정의 성기사에게 흡수됩니다. 디아블로 원의 주인공 아이단 왕자의 아버지가 되는 레우릭 왕이 자카룸 교도였으며 팔라딘들을 이끌고 통일한 왕국이 칸투라스입니다. 팔라딘들은 바바리안들에게 포교 활동을 갔다가 강한 반대를 하는 그들과 전쟁을 펼친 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디아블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